음. 됐습니까? 음. 예, 저 바른미래당 권오을 예비후보님, 예, 반갑습니다. 안 그래도 저 도지사 예비후보로서 뭐 경북 전역을 다 발로 뛰고 계시는데, 안 그래도 오늘 저 안동 도청 브리핑룸에서 그 낙동강 산업 보전회 아시죠? 거기서 어, 석포제련소 관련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안 그래도 뭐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이제 사십 년간 그게 이제 뭐 어떤 관건에 의해서 유지가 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보고 있는 상황인데도 정부에서 뚜렷한 대책을 못 내놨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이런 문제를 좀 그, 그 해결해야 될 그런 시대적 당면까지 동창했는데, 앞으로 그 석포제련소 관련해서 의원님은 어떤, 어, 의견을 갖고 계신지 묻고 싶습니다.
밥 먹고, 응?
예.
밥 먹고.
예.
큰 회사고 영풍문을 통해서 문화사업도 많이 하지만은 기본적으로 영풍광업 이 자체가 낙동강 수질 오염의 제일 차적 원인 제공자잖아요. 그리고 그 연간 천삼백만 저출에 대해서 이제까지 우리도 무심했었고 바로 지금 부산도 무심했었어요. 중금속 때문에 고기가 죽어나가고 새들이 죽어나간다면은 불운간에 사람이 명 죽어나갈 텐데 이 시점에서는 그 광업, 영풍 광업을 다른 데로 옮겨야 됩니다. 그게 답입니다. 다른 게 다 필요 없습니다. 옮기려고 하게 되면은 그 회사 차원의 입장이 있을 거고 경부도 차원의 입장이 있을 텐데 설사 이전 지원금을 주더라도 영풍 광업은 다른 데 옮겨가야 된다.
네.
그리고 그 고용 문제 해결, 고용 문제 때문에 그 지역 주민들의 이해하고 상반되는 문제는 마찬가지로 집단 이주를 시켜서 고용이 계속 유지될 수 있도록 배려를 해주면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음.
좀 송구스러운 이야기는 근데 두 번이나 그 가다 돌아왔어요. 생각보다는 여기서 멀더라고요. 돌아서 가다 돌아왔는데 언제 남들 이야기하지 않고 내 현장을 보고 이제까지 이태규 선배님이 그 일 때문에 낙동강 사람 보존해서 그 일 때문에 고생을 하셨는데 도지사가 되면은 낙동강 수질 개선의 제일 과제로 영풍 광업 옮긴다, 이전한다, 영풍 제련소 어, 옮긴다.
음. 네. 음.
여기에 대해서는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아시겠지만 현재도 그 영풍제련소 일대 주민들이 일단은 이전을 반대하고 있고 자기들 생업이 걸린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문제는 어떻게 해결하실지 대안이 있으신가요?
음, 음. 그러는 집단 이주시키면서 그들이 고용을 일자리를 계속 할 수 있도록 배려를 해야죠.
예. 음. 네.
그 그냥 이거 해 됐든 자기들 먹고 사는 일터인데 일방적으로 뺏는 형태가 돼서는 안 되죠.
네.
그게 내가 하는 이야기는 도에서 예산 지원을 하면 그런 분야에 대해서 예산 지원을 해준다는 거죠.
네. 그렇죠, 예.
집단 이주했을 때 주거단지 건설에 대한 예산도 지원해주고, 회사가 이전했을 때 그거 만들어야죠.
음. 아, 도에서 지원이 가능한가요? 예. 그동안 그 김관영 지사님 계시면서도 뭐 그 문제에 대해서 골머리를 많이 했는데도 쉽지 않게 이렇게 왔는데, 예.
음. 음.
예.
중앙정부와의 정치적 문제도 연결되어 있다고 봐야죠.
네.
응? 그분들 오랜 세월 기업 활동을 하면서 맺어왔던 정치적 정관계 인맥들이 무시할 수 없잖아요.
네. 네. 음.
그런 인맥들에 대해서 설득할 건 설득하고 단절할 건 단절해서 옮기는 것이 문제 해결의 척경이다.
맞습니다. 예. 음. 네.
그러면은 제가 질문 한번 드릴게요. 옮기면은, 옮기면은 지금까지 그 재미들이 지금 쌓여 있잖아요.
음, 음,
환경이 파괴되어 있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복구 비용이 많이 들어갈 거 아니에요.
음,
그러면 자, 개인의 기업을 위해서 환경이 파괴됐어요.
음, 음.
환경은 누구 겁니까? 국가 거예요. 국민은, 국가는 국민 아닙니까? 국민의 것을 사기업의 어떤 이윤을 챙기기 위해서 그렇게 파괴를 시켰으면은 그 비용을 국가에서 부담해야 되는 거예요?
아, 그거는 기업, 기업 부담이 원칙이지만은, 우리가 이 연간사 이게 또 행정을 하고 정치를 하다 보면은 case by case로 좀 적용을 해야죠.
그렇죠.
그 자체를 전부 그 회사에 부담한다고 했을 때 과연 그 회사가 부담이 되느냐, 두 번째 동의할 거냐, 이런 문제가 나올 거 아닙니까?
그 이때까지는 사십 년 이상을 자기의 이윤을 챙겼잖아요.
음,
환경 파괴에 대해서는 전혀 신경도 안 썼잖아요. 그 최근에 들어서 이제 환경단체들이 일어나서 문제를 제기하니까 미온적이나 움직이잖아요.
어,
그 비용 부담이, 비용 발생이 엄청날 건데, 그죠? 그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의문이 많아요. 그런 큰 기업은 이윤의 몇 프로를 환경부담금으로 예치를 하는 그런 방법도 괜찮잖아요.
안녕하세요.
어, 예, 예.
손자 먹어요. <laughs> 일하다가 손자 먹어요.
예, 알겠습니다. 내 지금 이야기 중이어서.
예, 마지막, <clears throat> 예, 저, 예비군님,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그, 이제 그 석포제련소 밑에 명호마을이라고 있고, 그 계곡 밑에가 이제 저 중금속들이 많이 중독, 중독이 되었고, 또 오랜 시간 동안 이제 취수원으로 활용했기 때문에 뭔가 이제 중독에 대한 증상이 좀 심각하다고 얘기 들었습니다.
예, 예.
그, 그런 주민들에 대한 어떤 대책, 안전 대책은 혹시 생각하고 계신 게 있는지요?
현재 그 중금속이 오염된 그런 지, 이미 지역이 오염되어서 고기도 죽고 새도 죽는다고 이야기하셨잖아요.
네. 네.
첫째로 자연정화를 하는 시간이 자연정화해 줄 거고, 영풍 재련이 옮겨가게 되면은 어느 정도 시간이 재련해 줄 거고, 그 다음에는 그 뭡니까?
네. 음.
인위적으로 그 오염된 땅은 전부 다 흙을 퍼내야죠.
네. 네.
퍼내가지고 다른 데로 옮겨줘야죠.
음.
그리고 자연치유로 시간을 좀 갖고 기다려야 되고, 저는 그렇게 판단합니다.
네. 음.
우리 어릴 때는 제가 집이 도산입니다.
네.
그때는 광산에 시커먼 물이 내려온 게 여러 번 봤었어요.
음.
그때만 해도 우리 영풍재련은 몰랐었어요. 아, 여름만 되면은 장마만 지면은 쏟아가지고 시커먼, 응? 탄광물이 내려오는 걸 여러 번 보면서, 아, 참 오염되는구나.
음, 네.
이제는 금속, 어? 그래가지고 오염이 이래 되니까, 중금속 오염이 이래 되니까 눈에 보이지도 않고
네. 맞습니다.
시간이 가면서 병들고 땅도 죽고 물도 죽고 나중에는 사람도 죽는 그런 현상은 이제는 마감을 하자.
음. 예. 음.
그런 제 생각.
예. 근본적으로 이제 이, 이 점만이 그, 제일 우선의 정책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어떤 다른 장치를 한다 해도, 어?
예. 네.
옮기는 게 맞습니다.
네.
옮기는 근데 그 옮기게 하는 힘은 우리 낙동강 상류 힘 가지고는 부족하니까 낙동강 중류 하류 힘도 같이 불러야 된다.
네. 음.
천삼백만 영남의 젖줄이기 때문에 모든 힘을 합쳐가지고 사회적 이슈화 시키고 정치 문제화하고, 그 다음에 그 회사도 옮겨갈 수 있도록 지원해줄 건 지원해줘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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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보십니다.
네. 예, 잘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